백이십일 쪽. 자, 백이십일 쪽은 꼭 준이가 먼저 풀어보고 답이 맞았던 맞지 않았던 꼭 수업을 들었으면 좋겠어. 음. 자, 시작해볼게. 시간이 지날 때마다, 시간이 지날 때 인구는 어떻게 됐냐? 자, 처음에 어떻게 돼? 오른쪽 위를 향하지? 자, 인구가 점점 어떻게 하고 있어? 증가하다가 인구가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감소했지. 자, 요 점선이 있는 걸로 봐. 요 처음과 감소했을 때 마지막은 서로 양이, 저기 인구수가 어떻다? 같다. 그러다가 인구가 꾸준히 일정하게 됐네. 자, 증가, 감소, 처음 스타트와 똑같게 일정. 쭉 문제 읽어봐. 자, 증가하다가 감소하고 몇 년 동안은 일정하게 유지되어 있다. 답 몇 번 그러면? 삼 번. 쉽지? 자, 이 번 보자. 이런 대관람차 타면 높이가 점점 점점 올라가다가 높이가 점점 내려오겠다. 다시 높이가 점점 올라가다가 전 내려오겠다. 높이가 올라가다 내려오고, 높이가 다시 올라가다 내려오고, 다시 높이가 올라가다 내려오고. 답 몇 번? 삼 번. 얘는 왜 안 되냐면 여기 가장 낮았을 때 높이가 같아야 되잖아. 얘는 가장 낮았을 때 높이가 점점 올라가, 대관람차가 공중을 점점 위로 올라간다는 뜻이야. 얘는 가장 낮았을 때 높이가 점점 내려온다는 얘기는 대관람차가 점점 땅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뜻이야. 이거 돌아가면서. 그래서 얘네들은 안 되는 거야. 자, 삼 번. 삼 번 아주 중요. 아빠는 음, 컵을 하나 더 만들 거야. C. 요렇게. 바닥은 넓고 위는 작은 거. 자, 얘는 감소니까 보자마자 아웃이야. 자, 물을 담을 거야. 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을 담으니까 계속 물을 여기다 넣을 거야. 그치? 그럼 높이는 올라가겠다. 자, 그럼 얘네는 다 증가가 될 거야. 오른쪽 위를 향하게 되는데, 자, 직선으로 증가하는 거 있고 곡선으로 증가하는데 요렇게 곡선 아니면 요렇게 곡선, 요 세 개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 시험은 요게 나와. 이 셋을 구별할 줄 알아야 돼. 자, 한번 해볼게. 얘는 처음 거는 요 시간이 일정하면 요 늘어난 높이도 일정해. 봐봐. 이렇게 볼까? 자, 요 시간이 일정하니까 높아진 높이도 일정하지. 요, 요거, 요게 일정하다고. 그치? 요 높이가 일정해. 그래서, 음, 증가하긴 증가하는데 그 증가한 양이 일정해. 니은을 볼게. 자, 시간이 똑같이 이제 증가, 요, 요, 요 양이 일정하다고 해보자. 자, 그럼 높이는 어떻게 될까? 처음 높이는 요만큼 증가, 두 번째 높이는 요만큼 증가, 세 번째 높이는 요, 어? 이 늘어난 높이가 점점 어떻게 돼? 달라진다고. 점점 점점 더 높아져. 그치? 요 높이랑 요 높이랑 달라. 얘는 그러니까 급격한, 급격한 증가야. 얘는 급격한 증가. 요런 모양은 급격한 증가야. 근데 얘는 봐봐. 이렇게 되지? 자, 봐봐. 요 증가하는 양이 점점 작아져. 얘는 천천히 증가야. 천천, 천천히 증가야. 자, 그래서 증가를 해도 자, 얘는, 얘는 일정한 증가, 급격한 증가, 천천히 증가야. 그럼 봐봐. 물을 부었다면, 자, 요거 C라고 할게. A는 어떻게 될까요? 통이 이렇게 수직으로 됐기 때문에 얘는 물을 넣었을 때 물 높이가 일정하게 증가할 거야. 그치? 그 A는 몇, 일정히 증가. 요 일정하게 증가, 기역이 될 거고, A는. 얘는 점점 컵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넓어지기 때문에 물을 부었을 때 이 높이가 천천히 증가될 거야. 그치? 점점 뚱뚱해지니까. 천천히 증가. 여기 있다. 천천히 증가. 그치? 그래서 B는 뭐야? 자, A는 기역, A는 기역, B는 디귿이 되는 거야. 자, C, 요런 그릇이 있다고 해보자.
점점 홀쭉해지가 물을 넣었을 때 빨리 올라가겠지. 급격한 증가. 니은이 되는 거야. 자, 다시 일정한 증가, 일정이 아니라 어, 늘어나는 양이 항상 같은 일정한 증가, 급격한 증가, 천천히 증가. 요걸 꼭 구별해서 알 수 있어야 돼. 자, 이해됐지? 자, 그럼 백이십일 쪽 마칠게.